안녕하세요. 3D 프린터 운용기능사 실기 책을 제가 이제 집필을 했고 지금 원고를 탈고를 했어요. 그래서 제 3D 프린터 운용기능사 실기 123D 디자인 프로그램에 관한 책이고요. 일단 이 책을 구입하신 분들을 위한 보충 설명이고요. 제가 어제 123D 프로그램으로 이 링을 디자인을 해가지고 모델링을 해서 3D 프린터로 이렇게 출력을 했어요. 이게 제가 판매하는 어떤 그 제품의 부품인데 이 부품이 없어가지고 3D 프린터로 출력을 했습니다. 이렇게 잘 나옵니다. 기가 막히게 나옵니다. 이거 뭐 후가공 할 필요도 없이 그냥 깔끔하게 나와서 아주 잘 됐는데요. 일단 이 프린터를 조절을 해야 되는데 원을, 이거는 자 제가 보면은 이게 이제 어제 제가 모델링을 해가지고 스케치를 해서 디자인을 해가지고 모델링을 한 거고요. 이게 스케치를 보통 그 3D 프린터 운용기능사 실기 시험에 가면은 이거를 삭제를 한다고요, 스케치를. 근데 스케치를 삭제를 하면 나중에 조절하기가 곤란해요. 전체적으로 크기 조절은 할 수가 있어요. 이게 크게 이렇게 크기 조절이나 이동 이런 거 다 가능하지만 이 원의 사이즈를 조절하려면 스케치가 없으면 조절이 안 된다고요. 그래서 이게 다행히 저는 이제 혹시 이게 잘못되면 수정을 하려고 이 스케치를 지우지 않고 이렇게 놔뒀다고요. 그러니까 여기를 클릭해 가지고 쇼 스케치 하면 이렇게 스케치가 나타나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조금 전에는 원을 수정을 해요. 이제 원을 수정하는 방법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원을 선택할 때는 지금 펜을 선택을 해 가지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화면에 빈 공간을 한번 클릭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 이렇게 원에 가져가면은 이 원이 선택된 원이 이렇게 하이라이트가 되잖아요. 이렇게 하이라이트가 됐을 때 클릭하면은 톱니바퀴가 생겨요. 그럼 톱니바퀴 가져가면은 여기에 Edit Dimension이 나오죠. 이거를 클릭하고 그래 이렇게 나온다고요. 그리고 글씨를 정확하게 선택을 해야 돼요. 글씨를 더블 클릭, 더블 클릭하고 여기다 원하는 수치를 이렇게 입력하고 엔터를 치면은 이렇게 변형이 돼요. 이게 이제 원의 크기를 조절하는 방법이고, 오늘은 이게 지금 일단 크기를 보겠습니다. 크기가 항상 제가 그 3D 프린터 운영 기능사 실기 시험에 가서는 시험장에서는 노트 종이하고 연필을 가지고 가서 볼펜이나 꼭 도면을 그려놓고 작업을 해야 되고요. 여기서는 일단 메모장을 하나 열어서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큰 원의 직경.
23mm. 123D 프로그램이나 오토캐드는 전부 미리입니다. 수치가 미리. 뭐 1m라고 해도 1m 혹은 100cm라고 쓰지 않고 1000 이렇게 쓴다고요. 23이면은 23mm, 2.3이면 2.3mm입니다. 그 다음에 작은 원의 직경은 얼마인가 봅시다. 22mm네요. 22mm. 그 다음에 큰 원과 작은 원과의 거리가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요. 여기서 measure를 선택을 하고 요 원 선택을 하고 요 원 선택을 하면은 거리를 알 수 있죠. 거리가 2.5mm네요. 2.5mm. 이게 원래는 지금 24mm였다고. 24였는데 이것을 지금 23으로 조절하는 거예요. 작은 원은 이 가운데는 이게 조절하면 안 되니까 그대로 놔두고, 이거는 지금 적어요. 적어서 1mm, 2mm, 2mm. 자, 이 노기스로 재가지고 항상 그러니까 이제 오토캐드나 123D, 뭐 퓨전 369 이런 프로그램은 항상 이 노기스가 필수예요. 노기스로 재가지고, 자, 이게 지금 2.5mm니까 보는 거예요. 얼마나 키워야 되는지. 2.5, 3mm, 4mm는 너무 크고 3mm, 3.5. 일단 4mm로 해보겠습니다. 안 되면 다시 조절하면 되니까. 자, 이건 4mm로 하겠습니다. 이거를 혹시 모르니까 저장을 해 놓겠습니다. 23으로 하지 않고 23.5로 하겠습니다. 23.5. 이렇게 일단 저장을 해 놓고, 23, 5mm 줄이는, 0.5mm 줄이는 겁니다. 안 되면 다시 조절하면 되니까요. 일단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를 클릭하고 New에서 새 창을 열고요. 이거는 어차피 저장이 된 거니까 Don't save 하고, 123D 프로그램은 항상 처음에 실행을 하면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viewport를 마우스 왼쪽 마우스 버튼으로 클릭해서 이렇게 top view가 보이게 하고, 이 top을 클릭하면 이렇게 돼요. 그리고 이 팬을 클릭하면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요. 여기 보면 여기 이제 여기를 클릭하면 이렇게 두 가지 타입이 나와요. Orthographic하고 perspective. Perspective는 원근감. 요게 이제 자, 요렇게 예를 들어서 요렇게 하나 놓고 하나 이렇게 두 개를 놨을 때 요게 지금 이 perspective로 선택을 하면은 이게 멀리 있는 거, 멀리 떨어진 거 이렇게 했을 때 원근감이 있어요. orthographic을 하면 이게 똑같이 보입니다. 크기가. 그런데 여기서 perspective로 하면은 멀리 있는 거 작게 보인다고요. 가까이 있는 거 크게 보이고. 그 차이지 실제 작업하는 데서는 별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어느 그래도 상관은 없지만 일단 orthographic을 하는 것이 원근감이 없으니까 좋다. 그리고 지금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른 겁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른 거고, 여기서 이렇게 top을 눌러야 이렇게 되고요. 자, 이렇게 해놓고 여기서 스케치에서, 이게 스케치를 제일 많이 쓰는 메뉴니까요. 이거 스케치를 해가지고 거기에다 이제 높이나 깊이를 줘가지고 뭐 파내거나 뚫거나 늘리거나 하는 게 이제 123D 프로그램의 기본 작업 방식이거든요. 여기서 서클, sketch circle을 선택을 하고, sketch circle을 선택을 하고 화면을 한번 클릭합니다. 클릭하면 이렇게 작은 요 사각형이 나타나요. 그거를 여기 그래프의 열십자가 교차하는 지점에 클릭하고 이렇게 드래그를 하면은 이게 나타나요. 나타나는데 아까 원의 직경은 23.5로 한다고 그랬잖아요. 23.5, 23.5하고 엔터. 원의 직경은 23.5입니다. 자, 일단 마우스 스크롤 한 거, 휠을 스크롤 해가지고 23.5를 그리고, 그 다음에 원을 또 하나 그리는데, 여기다가 이게 이제 여기서 다시 sketch circle을 선택을 하고 여기를 클릭하고 그리면 안 돼요. 이 원에 종속이 되버리면 붙어버린다고요. 그러니까 여기를 한번 클릭하고 그리고 나서 여기다 대고 원을 그려야 돼요. 그래야 서로 독립된 원이 그려져요. 이거는 22라고 그랬잖아요. 20, 22 하고 엔터, 엔터 치면은 23.5, 25, 22 이렇게 두 개의 원이 그려졌어요. 그리고 큰 원과 작은 원과의 거리라는 것은 이거를 좀 띄워 가지고 링을 깊이를, 높이를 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여기서 transform의 move tool로 이거를 클릭하면은 이 화살표가 생기죠. 이걸로 4라고 그랬잖아요. 4만큼 위로 올리는 겁니다. 이렇게 위로 올리고 요거를 이렇게 이어줄 거예요. 어떻게 이어주느냐? 여기 construct에 여기 보면 로프트라는 게, 로프트를 클릭하고 여기 이면을 한번 클릭하고 이렇게 해주고 윗면을 클릭하면 이렇게 이어져요. 위에가 이렇게 이어졌잖아요. 이어졌고 요 가운데 구멍을 뚫을 거예요. 그게 가운데 이걸 solid라고 그래요. Solid. Solid를 만든 상태에서 다시 sketch circle을 선택을 하고 여기를 한번 클릭한 다음에 가운데를 클릭하고 18 이렇게 가운데 원을 한 개 그려주고, 자, 여기서 Construct Extrude를 클릭하고 이렇게 밀어주면은 이게 가운데 구멍이 뻥 뚫어져요. 자, 여기서 Hide Sketch, 스케치를 지워버리면 안 됩니다. 스케치가 있어야 나중에 또 수정을 할 수가 있죠. 이게 뭐냐 하면은 여기는 이쪽은 적고 이쪽은 크고 이게 경사가 져서 이 호스를 꼭 물어주는 링이에요. 링인데 이 링이 이게 지금 3D 프린터를 인쇄를 하면 이게 플라스틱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신축성이 없어 늘어나질 않는다고요. 여기 한쪽을 잘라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다시 top view에서 이 부분을 잘라줄 겁니다. 이 부분을 이렇게 사각형 스케치를 2mm를 자르는데 2mm 자르니까 너무 크더라고요. 1mm만 자르겠습니다. 1mm. 자, 여기를 클릭하고 이렇게 해서 0.5입니다. 0.5 rectangle 선택을 하고 여기서 0.5 그러면 1mm가 되죠. 1mm 1mm가 되고 스케치에서 여기 trim이라는 게 있어요. Trim을 선택을 하고 이렇게 클릭한 다음에 가운데 선을 하면 이게 가운데 선이 잘라져요. 여기서 Construct Extrude를 선택을 하고 여기를 클릭하면 화살표가 생기잖아요. 이렇게 하고 엔터를 치면은 이렇게 뻥 뚫어져요. 그 부분이 잘라져요. 자, 또 Hide Sketch를 하고 그러면 이제 요거를 인쇄를 할 거예요. 요거를 일단 저장합니다. 저장, 컨트롤 S 저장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Save Copy는 내 컴퓨터에 이제 123D 프로그램으로 저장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3D 프린터 운용기능사 실기 시험장에 가서는 두 가지 포맷으로 저장을 해야 돼요. 자, 이게 Export as 3D하고 STL 파일로 저장을 해야 돼요. STL. STL 파일로 저장을 해야 인쇄를 할 수가 있다고요. 요게 이제 두 개 이상의 solid 개체 object죠. 있을 때는 이거 combine을 반드시 해줘야 되고요. 지금은 한 개니까 그냥 OK를 클릭하면은 STL 파일로 저장이 됩니다. 자, 요게 지금 여기다 다시 만들겠습니다. 이 저장한 거를 어제 이제 3D 프린터 운용기능사 실기 시험장에 가서는 아마 상관이 없을 겁니다. 실기 요거를 3D 프린터를 하기 위해서는 slicer라는 slicing 프로그램으로 슬라이스를 해줘야 돼요. Slicer라는 것이 slice, slice, slicer, 잘게 자르다 이런 뜻이잖아요. 여기 3D 프린터로 인쇄를 하면은 아주 잘게 노즐로 밑에서부터 계속 인쇄를 해서 위로 올라간다고요. 그러니까 그 올라가는 하나하나의 층, 그게 layer라고요. 그거를 만들어서 분석을 해가지고 그걸 만들어주는 게 slicer예요. 그래서 그 프로그램을 Cura라는 프로그램이 무료 공개 프로그램이고 그걸 많이 써요.
3D 프린터 운용기능사 실기시험장에 가서도 큐라를 사용하는 확률이 높고요. 그 프로그램을 알면 좋은데, 제가 가지고 있는 프린터가 손돌이닷컴의 피코 3D 프린터인데 큐라로 하면 프린팅은 돼요. 되는데 요게 그냥 요 모양 그대로 인쇄가 된다고요. 그래서 인쇄를 자꾸 실패를 해요. 요 피코 슬라이서가 있어요. 피코 슬라이서 프로그램으로 해야 요 피코로 슬라이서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밑판이 먼저 인쇄가 되고 그 위에 링이 인쇄가 되고, 요거는 손으로 잡았다면 다 떨어져요. 이게 이제 서포터라고, 바닥에 서포터가 먼저 깔리고 그 다음에 인쇄가 되니까 깨끗이 인쇄가 돼요. 그런데 큐라로 해보니까 내가 이 123D 피코 프로파일을 큐라에 적용을 했는데도 안 되더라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3D 프린터 손돌이닷컴의 3D 프린터에서 제공하는 번들 이게 프로그램이에요. 피코 슬라이서 프로그램을 실행을 한 거고, 여기 불러오기 눌러가지고 STL 파일을 불러오는 거예요. 이거를 이렇게 불러오면은 여기에 링이 나타나죠. 이거를 이제 슬라이서를 하는데 그냥 하는 게 아니고 여기 이제 여기 누르면 어떻게 할 거냐, 커스텀 출력, 간편 출력이 있는데 이건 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간편 출력을 누르면은 이 인쇄 출력을 가장 화질이 나쁜 거, 화질이 좋은 거, 가장 좋은 거, 이게 조그맣고 실제 제가 쓸 거니까 최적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걸 분석을 해가지고 이게 이제 작으니까 이제 크면 시간이 꽤 걸려요. 슬라이서를 해서 슬라이서가 완료가 됐습니다. 요 확장자가 G코드라는 요런 파일이 생겨요. 요거를 이제 micro SD 카드에 삽입을 해가지고 복사를 해서 3D 프린터 피코에 집어넣고 이거를 인쇄를 하는 거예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